마침내 우리 상자가 왔습니다. 마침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면 실제로 $1000를 어떻게 어떤 기기에 쓸지 선택한 라이브 스트림을 기억하세요. 정말 극적이고 매혹적인 사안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생각하기에 레노버에서 $1000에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것 중 하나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비디오에서 확인하고 평소에 하는 테스트를 몇 가지 하고 분해해보겠습니다. 가자. 누군가는 하루 쉬어야 합니다. 이 영상은 삼성바 990 프로 SSD에서 제공합니다. 아래 영상 설명에서 확인해보세요. 할인 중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이 영상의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소음을 없애세요. 실제로 차이가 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구독하세요. 이와 같은 콘텐츠가 매주 여러 번 나옵니다. 마침내! 그리고 전원 플러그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쪽에 작은 노란색 끝이 있는 Type-C입니다. 65W, 레노버는 이것의 자체 버전을 만들었습니다. 오, 이건 Midnight Blue 같은 색이에요. 좀 더 반사적이죠. 레노버에도 모양이나 디자인이 있는 로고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름을 넣을 필요가 없잖아요. 오른쪽에는 웹캠을 켜고 끄는 물리적 스위치, 전원 버튼, USB-C 포트가 있어요. 그리고 왼쪽에는 USB Type-C 포트가 두 개 더 있어요. 좋아요. 이걸 사고 싶다면 프리미엄 티어를 받으세요. 블라, 블라, 블라. 좋아요. 키보드의 느낌이 매우 좋습니다. 화면이 거의 평평해집니다. 그래서 그 지점까지 쭉 갑니다. 이것은 3K OLED 디스플레이입니다. 기억하시겠지만 저는 이걸 위해 사양을 정했습니다. 순수한 시야. 꽤 큰 trackpad이지만 바이빙 보드 힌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는 클릭이 없지만 아래로 내려갈 때 더 많은 클릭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 옆에 비교를 두고 싶습니다. 이것은 또한 옆에 14인치 노트북입니다. 이것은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에이수스 젠북입니다. 그리고 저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아직도 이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14인치 버전입니다. 그리고 디자인은 매우 매우 비슷합니다. 보시다시피 색상입니다. 이건 청록색에 더 가깝습니다. 이건 파란색에 더 가깝습니다. 보시다시피 제 에이수스는 이미 꽤 많은 지문이 있지만 발자국은 매우 비슷합니다. 내부적으로도 매우 매우 유사해 보입니다. 에이수스는 이제 에어로 레이과 함께 AMD와 인텔 코어 울트라 2세대를 출시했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Ultra First Gen 155H입니다. 하지만 키보드 느낌은 두 제품 모두 매우 매우 유사합니다. 매우 유사한 길이이고 두 제품 모두 색상이 매우 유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테스트해야 할 것입니다. 어느 것이 실제로 더 낫습니까? 그것을 보고 싶다면 아래 댓글 섹션이나 다른 장치에 알려주세요. 우리는 이것을 비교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X Elite입니다. 좋습니다. 켜봅시다. 그럴 것입니다.
좋아요. 이제 전원이 켜졌습니다. 알겠습니다. Snapdragon X Elite이기 때문에 당연히 Copilot 버튼이 있습니다. Windows 11 Pro입니다. 여기서도 설정을 살펴보죠. 키는 매우 좋은 질감을 가지고 있어요. 부드러운 질감처럼요. 매우 좋아요. Shift 키는 F10. 화면 판독기를 사용하여 장치를 설정하려면 Windows 플러스 컨트롤 플러스 엔터를 눌러 내비게이터를 켜고 너를 우회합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보낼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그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PC를 설정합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실제로 업데이트를 받으려고 할 때 레노버 시스템 하드웨어 업데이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후에 바이오스를 플래시하려고 할 것이고 그것은 흥미로울 것입니다. 스냅드래곤은 업데이트해야 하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모든 업데이트를 수행하게 하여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것들을 보여주기 전에 모든 사람에게 여기 있는 모든 업데이트를 알려주십시오. 방금 온라인에서 검색해봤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노트북을 구매하면 Adobe Creative Cloud를 2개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Adobe Creative Cloud는 이미 비용을 지불했기 때문에 좋은 일입니다. 이제 2개월 무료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ASUS와 비교하자면 ASUS ProArt는 3개월 무료입니다. 따라서 경쟁에서 레노버는 지고 있습니다. 업데이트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이 기기가 무엇을 하는지 그리고 여기에 사양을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것을 삭제하고 이것을 조금 설정해보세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CPU는 Snapdragon X Elite 78,100입니다. 좋아요. 우리는 12대의 차를 가지고 있고 P차는 있고 E차는 없고 multithreading도 없어요. 그러니까 램은 12대예요. 우리는 32GB의 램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최대치예요. 64GB는 없어요. 그리고 램은 매우 빠르죠. 초당 8,500개의 기본 메가 전송. 미친 질이죠. 그러니까 이건 납땜으로 고정된 거예요. 바꿀 수 없어요. 그게 다예요. 저는 32GB로 갈 겁니다. 2024년에 16GB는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Windows 기기에서 32GB가 최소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래 댓글 섹션에서 제 의견에 동의하지 않으시면 알려주세요. SSD는 삼성 SSD입니다. 거기에 있습니다. M2 드라이브가 있어야 합니다. 와이파이 7 어댑터인데 정말 정말 빠릅니다. 칩에 내장된 NPU도 있습니다. 아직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AI 작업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글쎄요, 할 수 있는 일은 몇 가지 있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GPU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볼 수 있는 것은 비디오 디코더와 인코더가 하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dual encoder는 없습니다. 그냥 하나뿐입니다. 하지만 몇 가지 성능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 Windows 전원 설정을 최고 성능으로 설정했습니다. 흥미롭게도 하드웨어 정보는 아직 GPU나 CPU에서 끌어온 와트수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온도 센서일 뿐입니다. 아직 확인할 수 있는 와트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와트를 끌어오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드웨어 모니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동차와 활용도, clock 속도는 볼 수 있지만 와트수는 보이지 않습니다. 4대의 전기 자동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 4대가 나머지와 다른 속도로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화면과 관련하여 이 작은 기기의 화면은 정말 놀랍습니다. 이것은 14.5인치, 사실 14인치보다 조금 더 큰 3K OLED 화면으로 90Hz입니다. 120은 아니지만 60Hz보다 좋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모든 색상 정확도와 색상 공간 등급을 갖추고 있습니다. 100% P3 색영역과 100% sRGB로 필요한 모든 색상을 갖추고 있습니다. 색상 정확도 외에도 델타 1은 1보다 작습니다. 크리에이터로서 여기에서 보고 싶은 것입니다. 돌비 비전 등급을 받았고 최대 밝기는 1000니트로 이렇게 작은 노트북으로는 미친 수준입니다. 실제로 이것은 품급 최고의 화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여기서 보시다시피 터치스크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콘텐츠를 볼 때 정말 미친 선명도, 미친 색상이죠. 이거 정말 좋아요. 이거 와우. 1200R24가 열려있어요. Multi-core 테스트. 그럼 이 센서 몇 가지를 살펴보죠. 좋아요. 94도. 꽤 따뜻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좋아요. 지금으로선 예측이 매우 매우 좋아 보입니다. 802.L 좋아요. 그렇게 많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알아보겠습니다. 다양한 퀄컴 CPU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이건 X Elite 중에서 가장 약합니다. X Elite 78, 100, 80, 84, 그리고 아시다시피 001 더가 있습니다. clock 속도 면에서 모든 것이 약간 더 빠릅니다. 그래서 boost 주파수가 없습니다. X Elite 80, 84, 100은 boost 주파수가 4.0과 4.2에서 4.3입니다. 여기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최대 multi-core 주파수는 80과 동일하지만 나머지는 정확히 똑같아 보입니다. 저희 GPU는 boost clock 때문에 teraflop 그래픽 성능 면에서도 약간 낮습니다. 그럼 얼마나 다를까요? 알아봐야겠습니다. 세상에 900포인트까지 갔어요. 좋아요. Cinebench에서 multi-core 성능은 930점을 받았는데 사실 매우 인상적입니다. 데스크톱 프로세서, 즉 조립할 수 있는 대형 컴퓨터와 같은 관점에서 보면 8700g 라이젠 7은 921점입니다. 약간 느리지만 전력은 몇 배 더 많이 소모하는데 미친 짓입니다. i5-2600K는 multi-core 성능에서 약간 더 빠른 970점을 받았습니다. 매우 인상적입니다. 하드웨어 정보를 여기에서 실행하고 있고 다른 것들 중 일부는 순전히 아시다시피 이 부분에서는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 제품의 전체 성능 리뷰와 아마도 ASUS ProArt PZ-13과의 비교를 기대하세요. 그러면 스냅드래곤의 X Elite와 X Plus를 실제로 마주보고 이게 어떤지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얇고 가벼운 휴대용 노트북에 미친 듯한 배터리 수명을 가진 이 노트북에서 매우 인상적인 multi-core 점수입니다. 96도에 도달했으니 좀 더 뜨거워졌습니다. 저는 스피커 테스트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 매우 선명합니다. 선명한 고주파가 많고 clipping은 들리지 않지만 전반적으로 큰 사운드는 거의 없습니다. 그냥 매우 높고 약간 얕은 느낌이 듭니다. 요즘 다른 노트북에서 볼 수 있는 풍부한 오디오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 레노버 Yoga Slim 7X의 웹캠과 마이크 품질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볼 수 있는 것은 실제로 꽤 잘하고 있습니다. 얼굴이 아니라 배경에 초점을 맞춘 것 같지만요. 물에 초점이 맞지 않죠. 저걸 보세요. 초점은 저 어딘가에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이 하나 더 있는데 안에 무엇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헤드폰이나 마이크 잭이 없다는 걸 막 깨달았어요. 따라서 이 장치에서 듣고 싶은 오디오는 블루투스를 통한 무선 통신이나 USB-C가 있는 동글과 같은 것이어야 합니다. 보시다시피 여기에 그릴이 몇 개 있어요. 그렇게 큰 그릴은 아닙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한쪽에 팬이 두 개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두 팬은 모두 3시의 왼쪽에서 공기를 끌어들입니다. 오른쪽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로 발사하는 스피커가 있습니다. 가운데에 있는 큰 배터리는 70Wh 또는 9050mAh입니다. 그리고 이게 CPU이고 거기에 X Elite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두 개의 히트 파이프가 있고 작은 히트 싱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팬이 그곳을 통해 불어옵니다. 흥미롭게도 거기에는 다른 마더보드 레이아웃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USB-C를 볼 수 있는 작은 다른 마더보드가 있습니다. 여기에 와이파이 및 블루투스 안테나는 실제로 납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양쪽에 안테나가 보입니다. 그건 바꿀 수 없어요. 여기서 업그레이드하거나 바꿀 수 있는 건 실제 M.2 SSD뿐이에요. 하지만 저건 우리에게는 매우, 매우 뜨거웠습니다. 왜 그들이 이걸 여기 땡그란 필름이나 주석 필름에 싸서 보관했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그냥 매우, 매우 따뜻하게 유지하거든요. 특정 센서에서 96도까지 올라가는 걸 봤어요. 사실 아예 작은 열 패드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삼성 SSD인 듯해요. 삼성이 2240 SSD를 만든다는 건 몰랐는데 삼성 1TB SSD예요.
이걸 보시겠어요? 잠재적으로 실제로 업그레이드하거나 무언가 발전하면 변경할 수 있습니다. 5조 M2 슬롯이 없습니다. 모두 거기에 있습니다. SD카드 슬롯도 없습니다. 그래서 매우 최소한입니다. 이걸 사려면 아마도 어떤 종류의 동글을 가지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걸 살펴볼 때 약간 걱정되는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렇죠. 가장 중요한 것은 색상입니다. 사실 색상은 하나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전에 본 ASUS 젠북 14 OLED나 HP 드래곤파이어 G4를 떠올리게 하는데 모두 매우 비슷한 색상입니다. 흰색이나 검은색 버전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떤 사람들은 파란색을 원하지 않거든요. 파란색은 어딘가 색이 어긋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흰색을 싫어할 수도 있고 검은색은 항상 잘 어울립니다. 하지만 제가 아는 한 이건 그렇지 않습니다. CPU 성능은 실제로 매우 강력합니다. 배터리 수명은 얼마나 좋은지 알고 싶습니다. 창의적인 공연에서는 얼마나 좋은가요? 프리미어 프로 다빈치 리졸브에서 몇 가지 작업을 할 수 있나요? 그럼 그걸 전부 확인해 볼게요. 제가 걱정하는 건 창의적인 장치가 있거든요. 맞죠? 사실 아마 매우, 매우 좋을 것 같고 테스트해 볼 겁니다. 확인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지금 가격을 보면 대략 $1,300에서 $1,400 정도입니다. 지금 당장 할인 행사가 진행 중일 겁니다. 아래 비디오 설명에서 최신 가격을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사는 지역의 가격이 어떤지 매우 궁금합니다. 더 비싼가요? 더 싼가요? 전용 GPU가 이미 있는 더 강력한 다른 기기도 약 $1,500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터리 수명이 다소 단점이고 화면도 단점입니다. OLED 화면은 약간 더 비쌉니다. 터치 스크린. 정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많은 크리에이터가 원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노트북과 비교를 할까요? 그리고 성능과 이에 대한 나머지 모든 것에 대한 다음 영상을 기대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